안녕하세요, 루아빠입니다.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어, 정동심곡 해변길입니다. 부채길 코너에 한번 가보도록. 어, 한번 와보세요. 다 한번 같이 하시죠. 그러면은 바다 부채길 어, 매표 하시고 아, 표를 구입하시고 가셔야 되는데, 보니까 일반 삼천 원 뭐 뭐 이렇게 있는데 왜 단체로 와서 또 저 할인을 받았고, 그리고 이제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무료 입장입니다. 또 보니까 진입금지 매표 후 입장하세요 라고 적혀 있으니까 꼭 어, 구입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여기 보니까 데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. 아, 왜요? 왜 놀래 자빠질 뻔했어요?
아이고, 이런 길을 택해가지고.
왜요? 어떤 길인데요?
아이고.
보이는 길? 아, 보이는 길이 있어요?
이제 철망이야 다.
철망이에요?
예.
그러면 요... 아, 여기가 보니까 다 철망길이라고. 네, 여기 이 정도 철망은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떤 철망인지 또 보도록 합시다. 아, 또 보니까 아, 전망대가 있네요. 전망대도 한번 올라갑시다. 엄청나네, 엄청나네. 저 앞에는 등대가 있고 방파제가 있고, 기대지 마세요 라고 적혀 있으니까 기대시면 안 됩니다. 와, 이거 뭐죠? 이 바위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? 안녕하세요. 네. 어디까지 다녀오시는 길이세요?
물론 저쪽 저쪽 시작점에서 끝까지 여기까지 온 거예요.
아, 요, 저기가, 여기가 종점이군요.
예.
저는 여기가 시작점인데.
그게 똑같은 거죠. 그러니까 <laughs> 거기 가서 야, 아유 거기서 또 어떻게 또 내려오죠.
아, <laughs> 예, 들어가시죠. 아, 그러세요? <laughs> 아, 왜 여기를 돌아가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보이는 길? 아, 보이는 길이 있어요?
이제 철망이야 다.
철망이에요?
예.
이게, 와, 낭떠러지. 왜 이렇게, 왜, 왜 이렇게 만들었지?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이는데, 이게 다 구멍이 다 뚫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다 밑에가 다 보여서, 아, 심신이 미약하신 분들은, 아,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무섭네, 무섭네. 보면 뭐 울릉도도 보일 거고 동해도 보이고 그럴까요? 와, 끝이 안 보이네. 안녕하세요. 어디서 오시는 길이세요? 저 정동에서부터요?
저쪽이요. 네. 예, 크루즈 호텔.
크루즈 호텔에서부터? 아, 다 얼마나 가야지 끝날까요?
아, 그냥 가세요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이거 뭐
어떻게? 와, 이걸 어떻게 가야지 잘 그냥 가야 되네. 우와, 아휴. 그리고 밑에를 보면 진짜 못 갑니다. 이렇게 앞에, 앞에를 보고 가야지 밑에를 보면 보고 갈 수가 없어요. 우와, 와, 이거 저밖에 없는데 이거 <laughs> 이거 어, 무섭네요 좀 약간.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, 왜, 아, 여기까지 오셨어요?
아, 우리 벌써 갔다 왔어요?
아, 갔다 오셨어요?
네, 되돌아오는 길이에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천천히 내려오세요. 아니,
사람들이 빨리 뭐 못 가고 저렇게 천천히 우리
아, 그래요? 와. 아니, 우리 권사님 계단이 많아가지고.
그러니까 앞으로도 많고 그러네.
예, 앞에도 많죠.
여기 오면 평지인 줄 알았더니 와서도 계단이 많네.
예. 앉아서 쉴 수 있는 데가 없네요.
아니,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 할 때 어, 조심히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심히 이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. 계단이 진짜 많아서 조심하셔야 돼요. 와, 여기를 또 올라오니까 또 다른 길이. 으아, 이거 어쩌면 좋노, 어쩌면 좋노. 으아, 엄청납니다. 이게 못 오신 분들 제가 괜히 개-, 대신 보여드리면서, 와, 밑에 길은 진짜 떨어지면 아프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안 떨어지면 되지, <laughs> 안 떨어지면, 안 떨어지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번 천천히 슬금슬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보니까 철책이 이렇게 있어요. 지금 발견했는데 이 철책이 있는 이유가 그 해당 철책은 낙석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바다부채길 시설 파손 방지 및 관광객 보호 목적으로 강릉시에서 관리하고 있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단을 가실 때는 천천히 조심조심. <laughs> 아니, 계단을 내려갈 때 밑에를 볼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<laughs> 밑에를 보자니 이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밑에 스톤들이 있고, 아, 우리가 두려움을 가지고 무서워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을 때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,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<laughs> 상황도 마찬가지예요. 밑에를 보면 으, 보이세요? 낭떠러지, 낭떠러지, 바위, 바위. 와, 여기서 떨어지면 아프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그 두려움을 이겨내면 더 좋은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갑자기 이 부채길 걷다가 이게 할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, 무섭지만 다리가 좀 후덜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, 얻을 수 있는 게 더 많이 있습니다.
여기도 철조망이 있습니다. 철조망이 있는데 조심하셔서 파상풍, 어? <laughs> 갑자기 파상, 파상풍이랑, 아, 이 부채길이랑 안 어울리는데 이 파상풍에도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. 와, 여기 이렇게 바위, 바위마다 파도 치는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우리 여-, 지금 만난 선생님들 이야기 들어보니까, 아, 부채길, 아, 여기가 부채길이고 부채 바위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 중간쯤에 있다고 하는데, 아, 중간쯤을 가기 위해서는 이 계단을 또 건너가야 되는데 한번 또 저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여기에 이렇게 돌멩이들이 많으니까 철썩거리는 소리가 어, 너무 좋습니다. 여기 보니까 데크 옆에 예, 이게 뭐 계단 같은 게 있는데 이건 옛날 길인가 봐요. 저 옛날 길을 만들기 위해서 누군가가 수고를 했겠죠. 음. 저 길을 보고 있노라면 어, 이 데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수고하는 헌신의 손길이 어, 조금이나마 생각이 들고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가만히만 걸어도 철썩거리는 소리. 와, 다시 계단 밑에 보면 무섭습니다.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는데 보이시나요? 이게 다 밑에가 낭떠러지예요. 음. 도대체 제가 원하는 그 부채 모양의 바위는 어디 있을까요? 어, 저, 저건가요? 아, 이거 좀, 어, 이건 뭐죠? 부채길 코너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